안녕하세요. 박현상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어제는 제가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자료를 못 올려드렸고요. 오늘 아침 일찍 자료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최근에 제가 댓글을 좀 보니까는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매매 방법 어떤 거냐면은 수익이 난 종목은 끝까지 추구를 하고 떨어진 종목 같을 경우는 바로바로 손절매를 통해서 계좌 현금을 확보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몇 분들께서 수익이 꽤 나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댓글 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번만 더 감사 인사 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수익이라는 거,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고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워요. 내가 생각한 논리에 따라서 그 논리를 찾느냐 안 찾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달라질 수 있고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뭐 증권사 시절에 물론 내일 돌아가긴 하지만은 같은 종목을 우리가 정보라는 표현보다는 논리를 좀 듣고 어떤 A라는 투자자는 손절매를 하게 되고요. B라는 투자자는 따블을 먹어요. 이게 그 내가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혹은 계좌 내에서 컨디션을 얼만큼 줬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꼭 계좌 관리 그리고 포트폴리오 관리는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 포트폴리오 관리가 어려운 분들 있으시다면은 제가 뭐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으니까는 어, 유안타증권 부천지점으로 나중에라도 문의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아마 돌아가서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꼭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오늘 꼭 읽어드려야 될 자료가 있죠. 그리고 오늘 시장에 대한 내용 조금 말씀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최근에 넷플릭스가 한국에 별도 지사를 설립을 했는데 그거에 관련된 의미에 대해서 자료가 좀 좋은 게 나와 있길래 말씀을 드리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 십삼 분이고요. 어, 장 시작한 한 사십오 분 정도 남은 상황이니까는 무리 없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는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안타까운 게 이게 자료를 올릴 때 시간이 꽤 걸려요. 업로드하는 시간이 꽤 걸려서 오늘 좀 빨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일단 진행해 보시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아나패스인데, 제가 아나패스를 오늘 좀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삼성전자의 목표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근데 뭐 팔만 원이든 뭐 십만 원이든 그가 그 가격까지 가려면은 지금 들어있는 디램 쪽에 대한 부분보다는 디램은 이미 충분하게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중이고, 어, 우리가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쪽이 같이 좋아져야 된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valuation 합당할 수 있지만 추가적인 valuation을 주려면은 비메모리 쪽이 좋아져야 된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비메모리 쪽, 시스템 반도체 쪽 할 수 있는 기업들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리는 중이고, 어, 제가 뭐 현장에서는 작년부터 계속 에이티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비메모리 쪽에서 찐 주식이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아나패스라는 종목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알고 계시면 다 알고 계실 텐데 디스플레이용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뭐 쉽죠, 그죠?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고 개발. 주력 제품은 엘시디 티비에 들어가는 티콘이라 그래서 디스플레이 구동 칩이었는데요. 삼 분기 기준으로 어플리케이션 매출 비중이 엘시디용 사십팔 퍼센트, 오엘이디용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오엘이디 쪽 채용 가능한 테드라 그래가지고 티콘 embedded라 그래요. 이쪽이 칩셋의 매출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독자적인 기술로 메모리 외장 방식의 테드 신제품을 지금 개발 중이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신제품 개발이 하고 있는 중이고 기존의 오엘이디 쪽도 수, 수율이 좀 나오고 있는 중이다라는 부분인데, 여기 항상 제가 valuation 테이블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내년에 티이디 매출 성장이 시작이 되는데, 성장이 되게 되면은 내년 매출액 같은 경우가 천칠백사십사억, 영업이익이 이백삼십구억으로 전망이 돼요. 근데 영업이익 이백삼십구억인데 시가총액 여기 보면은 이천오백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열 배 정도 조금 더 나오는 수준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일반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의 valuation이 내년 기준 열 배 정도밖에 안 나온다 싶으면은 일단은 추가적인 상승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아나, 아나패스의 고객사들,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되겠죠. 부품 수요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에 당연히 화웨이 생산 차질, 이건 당연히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모바일 산업 내 오엘이디 채택 상승, 그래서 비메모리 팹리스의 강자의 비상이다. 최근에 지금 메모리 쪽이라든지 반도체 장비주 쪽이 시장에서 계속 집-, 집중 각광을 받고 있는데, 오히려 비메모리 쪽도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는 각광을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은 작년에 찐 수혜주였기 때문에. 그죠? 지금은 눈에 보이는 멀티플이 보이는 시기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시장이 안정화되면은 성장성 있는 주식으로 갈 수 있는 거가 가장 진짜 주식 투자의 수혜라고 말씀을 드리는 중이니까 아나패스 한번 자리 한번 볼까요? 음, 그죠? 일단 뭐 어느 정도 오르지 않은 상황이고 개인적으로 수렴하고 있는 중에 박스권 중단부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평이 지금 기술적으로 이렇게 오일선, 육십일선, 이십일선이 맞닿은 지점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다면은 육십일선 전후 정도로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은 아나패스의 진가를 알아줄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분할 매수, 뭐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매매는 참고에 부탁드리긴 하는데, 저라면은 좀 약간 살짝 밀릴 때 조금 조금씩 들어가겠어요. 이런 차트에서. 근데 만약에 오늘 레포트 효과로 다시 각광을 받는다면 또 갑작스럽게 갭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죠? 요런 수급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간을 보는 수급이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갑작스레 한번 쑥 들어왔다가 연기금이 조금 조금씩 사요. 기타금이 조금 조금씩 사고, 다른 성장주 대비해서는 수급이 막 몰리는 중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수급이 좀 조금 조금씩 들어온 중이다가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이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도 수급적인 의미로 좀 말씀을 드리는 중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반도체 쪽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에프에스티예요. 우리 작년에 찐 주식들이 두 개가 있었죠. 이유브이 수혜주 에스엔에스텍이랑 에프에스티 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이 에스엔에스텍 한번 말씀을 좀 드렸어요. blank mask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이유브이용 pellicle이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유브이용 pellicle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런데 이유브이용 pellicle뿐만 아니고 pellicle을 위한 프레임, 플라스틱 케이스, 마운트 장비 이런 쪽도 이유브이 공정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유브이 pellicle 개발하고 있는 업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유브이의 토탈 솔루션을 다 갖고 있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내용이에요. 내용이 조금은 우리가 지금까지 매매를 했을 때 이유브이용 pellicle만 좀 보고 있었는데, 얘는 파티클 검사 장비라든지 마운트 장비, 플라스틱 케이스 이런 쪽을 다 하고 있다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성장성이 매우 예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죠? 성장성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시장이 어려운 시기 때 움직이는 주식보다는 안정화돼서 성장성을 찾는 시기에 움직이는 주식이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내용 같은 경우는 내년 영업이익 삼백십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가동률 증가 당연히 아는 내용이죠. pellicle 실적 성장, 하이닉스 엠십육 투자에 따른 chiller 장비 수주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장비 부문의 실적까지 답보되어 있다. 추가로 웨이퍼 검사 계측 장비로 생산하고 있는 오로스 테크놀로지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여기 지분가치 같은 경우도 충분히 해볼만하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유브이 pellicle 출시에 따른 valuation 할증을 반영하여 target PER 서른 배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사만 원. 지금 에프에스티 자리가 그죠? 사만 원이면 딱 작년, 아니 올해 고점 수준이네요. 그죠? 올해 고점 수준. 삼만 원까지는 갈 것 같은데 느낌적으로 여기는 뭔가 성장성이 굉장히 배가 된 자리이긴 하지만 자율반등 수준으로 거래만 붙는다면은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사이까지도 부담이 없는 자리. 손절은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해야 되긴 할 텐데 일단 그때 대응을 해보기로 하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있는 주식을 잘 말씀을 드리는 편은 아니에요. 많이 올라있는 주식을 말씀을 드릴 때는 산업이 돌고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얼마 전 말씀드린 화학주, 롯데케미칼이라든지 뭐 대한유화 같은 화학이 산업이 이미 꺾일 수 없는 산업이 돌고 있는 사이클이 들어올 때는 올라있는 걸 말씀을 드리지만, 오히려 좀 중소형주라든지 그런 거 말씀드릴 때는 오를 거가 예상되는 종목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니까는 여러분들 접근하기에는 좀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뭐 시장 아직 열리진 않았지만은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시장 삼성전자 눌리면은 중소형주가 갈 거고요. 제약바이오라든지 만약에 제약바이오 삼성전자 세게 가면 또 중소형주를 세, 저기 쉴 거고요. 이렇게 시소 게임이 될 장입니다. 어, 지금 현재 좀 볼까요? 다우존스 선물 같은 경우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으로 시장이 좀 어렵다라는 부분은 아직 오전 시간 여덟 시 이십 분 현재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요런 의미로 봤을 때 시장은 지난주 수준을 어느 정도 따라갈 가능성이 크다. 근데 지금 너무 오른 쪽들이 꽤 생기기 때문에 오르지 않은 쪽도 충분히 공략해 볼 만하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시간이 없네요. 빨리빨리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아나패스랑 에프에스티 말씀드렸고요. 인터플렉스 개인적으로는 조금 애착이 갑니다. 이유 같은 경우는 최근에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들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에프피씨비 관련주 인터플렉스가 목표주가 상향이 되면서 나왔다라는 거죠. 시장에선 다음 차례를 계속 찾고 있는데 에프피씨비 쪽 비에이치랑 같은 비슷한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적용 모델이 확대가 되고요. 내년 거래선의 추가 확대 가능성이 높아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말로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와이오와이가 뭐죠? 연간으로 기준으로 삼 년 만에 흑자 전환이 내년에 추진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용은 삼성전자 노트에 적용됐던 펜 기능이 이십일 년도 에스 이십일 Z 폴드 쓰리에 확대될 거고요. 오늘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노트 기능, 펜 기능, 노트의 모델 중단 및 판매 축소 가능성을 감안하더라도 S 시리즈 절대적 판매량이 높으며 노트 대비해서 더 큰 화면을 적용한 폴더블 폰 포함하면 인터플렉스 디지타이저, 연성 F, 연성 피씨비, 에프피씨비라 그러는데 가격이 내년 동시에 증가 예상을 한다. 이렇게 하면은 스마트폰 쪽 좋아지는 거고 피씨비 쪽 사업이 좋아진다는 거고, 요 정도면 내년에 성장이 꽤 가능할 전망인데, 성장을 확인하는 거는 다시 내년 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을 열어봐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성장에 대한 부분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을 했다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눌린 시에는 어느 정도는 공략이 가능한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으로 인터플렉스를 좀 말씀을 드리는 중이고요. 음, 중이고 요 세 가지 종목 한번 오늘 스터디 개념으로 아 이런 내용이고 박현상이가 이런 것 때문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부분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넷플릭스 내용 간단하게 말씀 좀 드리는데 이런 건 이슈거든요. 지난해 구월 넷플릭스 엔터테인먼트를 리미티드 별도법인 설립을 했는데 이것이 의미 같을 경우는 여러 가지 내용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적극적인 한국 콘텐츠에 투자를 예고한다. 별도 한국 법인 설립을 통한 넷플릭스 행보는 향후 적극적인 한국 콘텐츠 투자를 시사한 거예요. 뭐 넷플릭스 가입자 수 막 많죠. 쭉 많은데 동남아 시장의 탑 텐을 트래픽을 이끄는 한국 드라마가 이끌고 있는데 플랫폼 사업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지역에서는 한국 콘텐츠 수요와 관심이 높은 만큼 향후 한국 별도 법인을 통해 더 적극적인 오리지널 콘텐츠 수주, 보존 비율 상승 이런 거를 계속 기대를 하게 된다. 한국 드라마 사업에서도 가장 영향이 큰 제작자 스튜디오 드래곤과 더불어 드라마 수주 증가를 수혜입고 있는 중소형 제작사 에이스토리 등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시기다. 지금 올해 상반기에 컨텐츠 업종, 특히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큰 신작, 신작 드라마라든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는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오르기도 뭐한 좀 애매모호한 시점이긴 했었죠. 그렇지만 넷플릭스 진출을, 진출을 하고 있고요. 거기서 뭔가 넷플릭스 향 뭔가가 터지는 시점이 도래하게 된다면은 스튜디오 드래곤도 터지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미리 선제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그 앞으로 뉴스 나올 때 넷플릭스 발 스튜디오 드래곤이 뭔가 있다 이러면 주가로서 화답하기 때문에 이미 우리를 공부하고 있는 우리 이 시점에서 봤을 때는 아 그때 적극적으로 들이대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좀 오늘 준비한 영상 좀 말씀 좀 드려왔고요. 일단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얼만큼 도움이 될지. 아, 도움이 된다라는 댓글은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데, 어, 구독자 수가 조금 적어요. <laughs> 예, 조금 적어요. 제 원래 예상은 한 지금 한 일주일이 조금 넘은 상황인데 한 천 명 정도 될 것 같았는데 좀 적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적극적인 홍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같이 벌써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고요. 맨날 이런 말씀 드릴 때마다 손발이 오글오글거려서 <laughs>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러더라도 잘 부탁 좀 드리겠고요. 어, 오늘 오후에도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지만은 오늘도 역시 성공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 잘하시고 상한가 하나 드세요. 감사합니다.